안녕하세요. 수원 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.
어, 선생님, 어, 사람들이 살면서 생각보다 어, 운이 좋아지는 경우가 좀 많잖아요.
네.
운이 오는 경우가 많을, 많은데 사람들도 모르게 그 운을 놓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
네.
어떠한 행동을 하면 그런 운을 놓칠 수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인생에 세 번의 운이 온다 그래요. 꾸준히 노력하고 성공의 기반을 다져 놓으신 분들, 기회가 왔을 때 인생의 세 번의 운을 잡을 수 있어요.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그런 행동들을 지키며 살아왔을 때 이런 운들이 발현이 된다고 해요. 운 놓치는 행동, 산소이장 마음대로 하시게 되면은 내 운을 놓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요. 윤달이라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돼요. 그 사람의 사주와 어떻게 발복이 될 수 있는지, 발현이 될 수 있는지 이 무속인과 상담을 하셔야 되고요. 가정의 불화, 자녀의 근심 걱정들이 생겨나요. 또 관재구설도 생겨나고요. 금전의 손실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우리 산소 아주 민감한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삼재팔난을 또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. 액운액살이 난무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삼재팔난도 될 수 있으면은 풀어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액마기도 해주셔야 되고, 우리 운들이 제대로 발복할 수 있게끔 쾌적하게 만들어 놔야 이 운들이 제대로 들어와서 자리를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형국이 돼요. 그러니까 인간이 노력할 수 있는 거는 해야만이 이런 운들이 발복이 되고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. 또 특히나 개고기 같은 거 될 수 있으면은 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. 또 상가집도 잘 알아보고 가셔야지 상문으로 인해서 운이 막히는 현상도 생겨나고요. 내가 집을 지었어요. 마음대로 뭐 물어보도 안 하고서 알아보지도 않고서 내 운들이 제대로 발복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 이 지신을 건드려서 이렇게 지신으로 인해서 그 운들이 막히는 상황이 또 벌어지곤 해요. 내가 이 해운년에 집을 질 수 있는지, 또 이사를 가도 아무 상관이 없는지, 또 방위를 내가 잘 선택해서 가셔야 되는지 미리미리 알아보시고 사전에 예방하시고 그런다면은 내 운들이 제대로 들어와서 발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의 시점에 도달하실 것 같습니다.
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들은 어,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운을 놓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 운을 잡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